사람들 중에는 자기 생각을 적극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크게 말하는 소수의 목소리를 대중의 의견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의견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침묵할 뿐입니다. 이건 침묵하는 구십 퍼센트 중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요즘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비혼은 사회가 발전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변화이고 개인의 삶을 더 중시하는 분위기 속에서 결혼이 필수가 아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혼자 살아가는 방식이 예전보다 훨씬 안정됐고 결혼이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된 것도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것만이 전부일까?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 사회에서 남녀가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공부와 성적, 진로가 우선이었고 여유를 가지고 관계를 만들어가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대학에 가거나 사회에 나와서 일을 시작하면서 비로소 남녀가 일상적으로 마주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기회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주 보고 함께 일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기고 그 관심이 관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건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동안 반복되어 온 아주 인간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자연스럽게 관계가 시작되는 상황에서 조금 더 조심하게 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떤 의도가 없었더라도 상대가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는 가능성, 명확한 증거가 없더라도 한쪽의 일관된 주장만으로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는 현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죄를 짓지 않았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맞는 말입니다. 법이 누명을 씌우기 위해 존재하지는 않고 잘못된 일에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법을 만드는 사람이나 법을 집행하는 사람과 달리 그 법을 그대로 살아내야 하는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현실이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무죄가 나왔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의 일상 붕괴와 정신적인 부담은 겪어보지 않으면 알기 어렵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경직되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상대방을 조심하는 마음이 존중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인지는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다만 그 결과로 자연스러운 만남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투탕카멘 자세라는 말이 그냥 농담처럼 나온 건 아닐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로에게 문제를 일으킬 의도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도 전체에서 보면 극히 일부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모를 상황을 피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심리적인 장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남녀가 자연스럽게 만나고 관계를 만들고 결혼과 출산으로 이어지는 것이 과연 쉬울까요? 저는 비혼주의의 원인이 단순히 한두 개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비혼이 늘어나는 데에는 경제적인 이유도 있을 것이고 삶의 방식 변화도 있을 것이며 개인의 선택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그 여러 이유들 사이에 말로 잘 꺼내지지 않는 불편함 하나가 조용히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은지 조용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성을 바라보는 것조차 쉽지 않게 느끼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현실, 이런 불편함이 비혼주의 확산에 작게나마 플러스 일 정도는 기여하지 않았을까? 과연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저 혼자뿐일까요? 저의 소심한 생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